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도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던 스마트시티 오산 지역주택조합 관련하여 사건 수임 소개를 드리고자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위 내용과 비슷한 유형의 관련 피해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길 희망합니다. 의뢰인께서는 2018년 10월 24일경 경기도 오산시 양산동 95번지 1원 향후 건설 예정인 스마트시티 오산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해 조합원이 되고자 조합과 조합원 가입 계약을 체결하셨습니다. 위 조합은 19년 4월 25일 조합 설립 인가를 득하였습니다. 조합 가입 체결 당시의 명칭은 가칭 스마트시티 오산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였습니다. 제가 이 현장에 설명드렸던 위법사항 크게 두 가지였죠. 동호수가 추진위 단계에서 확정적으로 변동사항 없는 것처럼 기망했다는 내용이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이 사건 사업주는 추가 분담금이 발생되는 손익은 전혀 없다는 기망행위를 했다는 것입니다. 저번 승소 판결에도 설명한 것과 같이 지역주택조합의 분담금 금액에 관한 사항에 결정하는 것은 분담금 자체의 증감을 결정하는 것이므로 이는 총유물의 처분행위에 해당합니다. 민법 제275조 제276조 제1항에 따라서 총회 의결을 거쳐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담금이 얼마 나올지 얼마가 확정될지 알 수 없는 성격임에도 조합 가입 당시에 확정되어 조합총회를 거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확정 분담금인 것처럼 정하여 안내하고 그로 인해서 조합 가입을 계약 체결하였습니다. 그런데 피고 조합은 확정분담금, 중도금 무이자, 풀옵션 약속 이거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어기고 21년 5월 22일 날 임시총회를 거쳐서 이 사건 사업 자체가 지금 문제가 있으니 5,500만 원 추가 분담금을 내지 않으면 중도금 무이자도 더 이상 해줄 수 없고 무상 풀옵션 가전 제공도 취소하겠다는 내용을 의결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조합에 있는 조합원들은 그래도 조합 아파트를 받기 위해서 추가 분담금 외에 더 이상 추가 분담금이 없다는 확약, 정액제라는 내용을 확인을 듣고 처음에 확정 분담금임을 앎에도 불구하고 이를 한 번 더 용서해주고 더 이상은 추가 분담금이 없음을 약속을 받고 의결을 시켰습니다. 대신 조합에서는 의결 이후에 개발 이익은 조합이 관여하지 않기로 하면서 사업계획의 변경 축소 및 또는 비분양이 발생하더라도 더 이상은 추가 사업 비용으로 조합에 청구하지 않기로 하고 변경의 건을 의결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1년 5월 21일 계약 내용을 위반하여 다시 또 확정분담금제에서 총회로 의결하는, 이번에 또 9천만 원을 더 올리는 총회 의결을 더 거쳤습니다. 이는 명백한 기망행위에 해당하고 이를 가지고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조합에서는 조합원들에게 위 분담금은 총회 의결로 얻은 것이니 더 이상 문제점을 지적하는 조합원에 대해서는 페널티를 가하고 빨리 추가 분담금을 내지 않는 쪽에서는 이자를 발생시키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겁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께서 사건 수임하시고 바로 소장을 작성하여 접수를 하였습니다. 아직도 총회 의결을 다 거치면 뭐든지 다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조합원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초기 계약 내용에 명백하게 그 내용을 설명하지 않았다거나 확정적으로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총회로 그걸 변경해버렸다면 결국 이것은 계약의 중요한 부분에 착오를 일으켰다거나 또는 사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명백히 취소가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전국에서 가장 신속하고 합리적으로 사건을 진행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서울 서초구에 사무실을 두고 있지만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 다수 지역의 사건 현장에 대해서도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 문의 주실 때 계약서 및 확보하고 계신 증거자료를 제공해 주시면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진단하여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오산 스마트시티의 경우에는 제가 이미 유튜브로 이 총회 내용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전부 다운받아서 증거 내용을 모두 확보하고 있으니 증거가 없다고 고민하실 필요 없이 저희한테 사건을 의뢰해 주시거나 상담해 주시면 저희가 증거를 가지고 있으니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상담하여 권리를 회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